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현직 대통령인데 어, 대통령의 그 권한이 아니라 헌법이 보장하는 대통령이 그렇게 반드시 해야 되는 그 항을 버렸어요. 저는 이것을 유도한 사람이 유영하 변호사가 아닌가 그때 계속 의심을 했고요. 나중에 혹시 만날 기회가 있으면 여쭤보겠습니다. 어쨌든 박근혜 대통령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했어요. 수사를 받겠다고 했어요. 헌법은 그렇게 못하게 되어 있는데. 그리고 특검과 검사들이 수사를 했어요. 대통령을 막 난도질을 했어요. 일반 범죄처럼. 제가 그때 그런 말을 잘했거든요. 이것은 에프비아이가 수사하는 리코 범죄라고 했거든요. 리코 범죄. 말하자면은 조직 범죄를 방지하는 그런 법이 있어요. 리코라고 부르는 이 미국 그 연방 법이 있어요. 여러분, 미국 조직 범죄처럼 대통령을 수사했거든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지금 검수완박에 대해서 이해하시려면 이 리코 범죄에 대해서 한번 들어두셔야 됩니다. 한동훈이 유창한 영어 실력에 다양한 국제 업무 경험이 있다 이렇게 말했는데, 한동훈이 미국 변호사입니다. 뉴욕 변호사 자격증, 미국 콜롬비아 대학에서 아마 엘엘엠을 했을 거예요. 제이디는 아니겠지만은. 제이디를 안 하면 미국 법은 잘 알 수는 없는데 어쨌든 그, 어, 미국 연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저도 미국에서 연방 형사소송법을 공부를 했었어요. 그 리코 범죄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한동훈 검사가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마치 리코 범죄처럼 수사한 겁니다. 말하자면 어, 리코 범죄는 원래는 마피아를 수사하는 범죄, 다루기 위해서 만든 범죄인데 지금은 최근에도 미국에서 화웨이도 리코 범죄로 기소를 했거든요. 화웨이. 말하자면 일반 기업도 범죄 조직으로 간주를 하거나 아니면 정치인도 범죄 조직으로 간주를 합니다. 지금 분명히 이재명에 대해서도 똑같이 리코 범죄, 미국의 리코 범죄처럼 말하자면 에프비아이가 수사할 때 다루는 것처럼 분명히 그렇게 다루고, 실제로 전형적으로 이번 화천대유 범죄는 리코 범죄거든요. 미국의 리코 범죄. 여러 조직, 성격이 다른 여러 조직이 연루돼 있다고 보여지는 그런 범죄입니다. 탄핵 수사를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참 놀라운 것은 한동훈 검사가 지금 법무부 장관으로 이렇게 전격적으로 이렇게 기용이 되기 때문에 누가 나왔느냐, 나 나간다라고 하면서 누가 나갔느냐, 이복현 검사가 나갔습니다. 두 가지를 말하면서, 하나는 검수완박이 도대체 뭘 하는 짓이냐, 검찰을 없애겠다는 거냐, 이렇게 하면서 나갔어요. 한 가지 더, 한동훈 기용한 것도 비판을 했어요. 그것은 페인, 페인트 모션이죠. 같은 편이죠. 이복현과 한동훈, 윤석열 다 한 편입니다. 한 편. 이복현은 특히 서울대 경제학과를 나온 검사로서 공인회계사 자격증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기업범죄 전문가죠. 예전에 탄핵수사를 할 때 탄핵수사팀에 함께해서 삼성을 쳤죠. 저는 이복현 검사가 이때 맞춰서 나간 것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기용한 것과 같이 검수완박에 대비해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검, 범공산주의자라고 하는 소위 말하는 주사파들 또는 뭐 윤호중 같은 운동권 출신들은 기본적으로 머리가 좀 모자랍니다. 검사들의 수사권을 어, 박탈을 하면은 지금 리코 범죄 같은 이 거대한 조직 범죄를 수사를 못합니까? 정말 웃긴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경찰을 시키면 되지. 이복현을 경찰청장 만들면 되겠네. 검, 경찰들이 훨씬 더 장악하기가 쉽습니다. 이 사람들은, 경찰은 기본적으로 옷을 벗으면은 변호사 개업이 안 되지 않습니까? 경찰이 훨씬 더 쉬운데요? 너무 재밌어요, 저는. 검사들을 경찰 요직으로도 파견하면 되죠. 지금 한동훈을 법무부 장관으로 만드는 어, 윤석열 당선인이 그걸 못하겠습니까? 이 검수완박이라는 것은 정말 머리가 나쁘다 이 뜻이죠. 제가 지금 대통령인데 검, 검수완박 해준다 그러면 굉장히 좋아서 춤을 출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지금 윤석열 힘을 뺀다고 지금 머리를 쓴 머리 모자라는 공산주의자들의 아이디어입니다. 어쨌든 이 상황에서 윤석열 사단이 아주 급하게 움직이고 있죠. 한동훈은 법무부 장관으로 가고 이복현은 나왔어요. 나와서 곧 어디로 갈지 귀추가 주목이 되죠. 뭐 아무것도 안 할 일은 없습니다. 경찰청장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돌아가 봅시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공산주의자들은 너무 겁이 나서 지금 거대한 조직범죄를 다루는 어, 검찰, 에프비아이와 같은 검찰, 지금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공수처도 무섭고 또 중대범죄 뭐 이런 수사청 만들려고 하잖아요. 그것도 이제 다 자기들한테 칼로 오니까 무서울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자신들이 윤석열 당선인을 괴롭히겠다고 하면서 막 날개를 좀 달아주고 있어요. 좀 보고 있으면 참 가관입니다. 그에 맞춰서 급하게 움직입니다. 일단 법무부 장관, 법무부 장관을 딱 차지하는 거죠. 미국은 검찰청, 검찰총장, 검찰총장과 법무부 장관이 한 사람입니다. 사실은 법무부, 검찰총장이 법무부 장관입니다. 같은 개념이에요. 미국은 그렇게 돼 있고, 어, 에프비아이 같은 그런 그 중대범죄 수사기관이 사실은 뭐 경찰청 같은 개념이 없고요.
법무부 소속입니다. 말하자면은 지금 미국은 뭐 검사가 기소밖에 안 한다. 그건 뭐 뭘 모르는 소리죠. 사실이 아니죠. 에프비아이는 사실상 경찰이면서 연방 경찰이면서 수사하지 않습니까? 소속은 법무부예요. 말하자면 한국의 중수부입니다. 중수부. 지금 이걸 몰라서 그런 걸까요? 범공산주의자들 머리가 나빠서. 이 사람들이 지금 검찰개혁이라는 것은 사실은 특수부와 예전에 중수부, 대검 중수부랑 싸우는 것이거든요. 말하자면 윤석열 같은 강성 검사들과 싸우는 건데, 제가 보기에는 이 검수완박이라는 것은 윤석열한테 아예 그냥 날개를 달아주는 건데요. 현직 대통령이 훨씬 장악하기 쉬운 경찰에게다가 모든 권력을 주는데, 검수완박이라는 것은 자승자박입니다. 정의당에서는 오늘 어, 그 검수완박 같은 소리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윤석열도 한동훈 어, 기용은 하지 마라, 이렇게 중간에서 뭐 둘 중에 하나는 그냥 뭐 이렇게 끝장이 날 것 같은지 그렇게 말리던데요. 이미 뭐 물러서기가 힘들죠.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면 검수완박이라는 것은 결국은 현직 대통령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도 헌법 가치를 지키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헌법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제 눈에는. 전부 다 헌법을 부분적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헌법 구절이 다, 다 달라요. 좌익들이 제일 좋아하는 헌법은 일 조예요. 일 조. 그 다음에 어, 우익들이 좋아하는 헌법은 삼 조, 사 조. 그리고 애매모호하게 경제민주화를 좋아하는 어, 좌익들이 이 항이 아니라 일 항은 또 안 보거든요. 경제 자유화, 헌법을 다 부분적으로 자기한테 필요한 만큼만 쓰고 있습니다.